제가 하는 거는 어떤 명상이죠? 생각, 감정, 감각을 지워버리는 명상이죠. 정신수행의 방편으로 생각, 감정, 감각을 지워버리면 뭐가 없어지냐면 이 점이 없어져요. 이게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? 생각이나 감정이나 감각을 지우는 걸 하면 얘가 사라지기 때문에 얘가 사라지면 어떻게 돼요? 명상 상태에 도달할 수가 있죠. 이 선은 뭘로 지우죠? 엘에스디로 지우지, 디엠티로 지우지, 실로시빈이랑 아야스카와로 지우지. 이 네 가지 약물로 지울 수 있어요. 이걸 지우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에고가 사라져. 에고가 사라지는데 어떤 식으로 사라져? 연결이 사라져요. 그러면 지금 아까 떡볶이랑 여기 어제 들었던 힙합이 있었어. 이- 이렇게 연결돼. 전혀 상관없는 게. 지 멋대로 연결되는 거야. 그 약물에 의존해가지고 에고를 해체시키면 어떻게 됩니까? 연결되는 선이 없어지면서 내 머리에 있는 점들은 남아있거든. 이 점들은 남아있는데 이 점들이 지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해. 그래서 소리가 눈에 보이고 그 다음에 맛이 귀로 들리는 거야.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? 초월적 경험을 하게 되지. 그래서 어떤 결과가 엄청난 의학적인 장점이 있는데 트라우마를 치료하죠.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과거에 있었던 경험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생각으로 연결하는 경험을 하게 되지. 그 경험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할 수 있어요? 못하잖아. 그래서 이게 지금 의료용 목적으로 엄청 대중화되면서 합법화되고 있죠.